서울 동부권 교통의 중심에서 이제 빠름, 다름, 오름의 새로움으로 채워지는 곳. 청량리 최고의 중심에서 누리는 신주거 라이프, 신주거 프리미엄의 시작. 청량리역 렉스프라임에서는 누리는 모든 것이 자부심이 됩니다. 청량리역 렉스프라임은 완벽하게 변모되고 있는 청량리 지역의 미래 가치를 더해 투자자와 실수요자를 모두 만족시키는 프리미엄을 약속합니다. 완성된 생활의 중심, 디테일이 다른 미래 가치, 서울 최대 교통허브에서 복층형 오피스텔의 가치를 더합니다. 청량리역 지하철 도보 약 일 분 거리, 기존 여섯 개의 노선과 다섯 개 노선 신설로 총 열한 개 노선의 복합환승센터가 추진되고 있어 서울 동부권 교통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렉스프라임은 청량리역 주변 유일한 복층 평면 프리미엄으로서 일 인부터 삼 인 가구에 최적화된 full furnished 빌트인 시스템의 오피스텔과 지하 이 층, 지상 삼 층에 걸친 다양한 근린생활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청량리 일대 재개발이 진행 중에 있으며 약 일만 팔천여 이문 휘경 뉴타운 개발, 재기 재개발 등으로 청량리 일대가 새롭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뉴딜 사업지로 청량리가 선정되고 청량리 인근 홍릉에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렉스프라임은 상가 투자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량리역 약 삼십만 유동인구와 서울시립대, 고려대 등 인근 열두 개 대학 약 삼십육만 명 학생과 종사자들, 동대문 구청, 동대문 경찰서 등 관공서, 경희의료원, 고대병원 등 대형병원의 풍부한 배후 수요, 또한 청량리 일대 재개발 재건축으로 증가하는 기대 수요 등 서울 어디에 이런 특급 상권, 특급 상가를 찾으실 수 있겠습니까? 서울 도심의 새로운 중심지 청량리, 청량리역 유일의 복층형 렉스프라임에서 프리미엄 주거라이프를 flex하세요.